아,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타오르는 어둠 속에서 알베르토 역을 맡은 박주혁입니다. 지난 팔월 이십육일 개막한 뮤지컬 타오르는 어둠 속에서가 어느덧 한 회차의 공연을 남기고 있는데요. 너무나도 아쉬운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 한 회차가 남았지만 방금 마지막 공연을 무사히 마친 네 명의 배우분들의 소감을 한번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정원 배우님 앞으로 나와서 소감 말씀해 주세요.
나오세요. 부끄러운데. 어, 안녕하세요. 뮤지컬 타오르는 어둠 속에서에서 까를로스 역할을 맡았던 박정원입니다. 어, 근데 주혁 씨 너무 대본대로 읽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우선 어, 우리 뉴 프로덕션 대표님 그리고 감독님들, 피디님들 정말 어, 타오르는 어둠 속에서의 작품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감사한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개인적으로 찾아가서 말씀드리겠고요. 그래도 꼭 말씀드리고 싶은 감사한 분들을 꼭 지금 말할게요. 우리 극장에 계신 어, 상주 스태프 여러분들, 어, 비록 한 해가 남았지만 이때까지 큰 사고 없이 잘 공연 이끌어 주셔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요. 그리고 우리 원캐 배우들한테 또 고맙다고 해주고 싶었어요. 어, 오늘 이렇게 분장 다 하고 의상 입고 이렇게 있는데 원캐 친구들 신발을 봤는데 신발이 되게 제 신발이랑 너무 다르더라고요. 너무, 어, 주름도 깊게 잡혀 있고 닳기도 많이 닳았고, 그래서 보면서 아, 이 친구들이 되게 굉장히 무대에서 내가 없는 동안에도 열심히 움직여줬구나, 그 생각이 문득 들면서 이 친구들한테도 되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우리 스윙 동준이 씨, 어, 항상 음, 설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줘서 정말 고맙다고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어, 저는 이 공연을 하면서 시각의, 시각보다 시선이 중요하다는 걸 많이 깨달았던 것 같아요. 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 극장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어, 여러분들이 존재해야 저희가 존재하니까요. <laughs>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주다온 배우님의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타오르는 어둠 속에서에서 후아나 연기했던 주다온입니다. 어, 일단 음. 일단 저희 작품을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늘, 늘 저를 따스히 보듬어준 모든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그리고 제가 후아나를 만날 수 있게 해주신 <laughs> 이 연출부, 그리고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저한테 뭔가 일상처럼 스며들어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어제 집에 가서 정리해보니까. 그래서 시간이 많이 흘러도 이천이십삼 년을 떠올려보면 저에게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던 저의 희노애락을 모두 가진 추억할 수 있는 굉장히 뜻깊은 작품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제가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어, 앞으로도 우리 모두가 행복한 꽃길만 걷기를, 여러분들도 모두 함께 행복한 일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윤재호 배우님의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네, 앞으로 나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타오르는 어둠 속에서에서 이그나시오 역할을 연기했던 윤재호입니다. 저는, 어, 방금 정원 형님하고 다운이가, 어, 얘기를 너무 예쁘게 잘해주셔가지고, 어, 저는 좀 생략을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어, 찾아뵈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겠고, 오늘은 제가 관객 여러분들과 제 얘기를 정말 잠깐 해보겠습니다. 잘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clears throat> 이 타오르는 어둠 속에서라는 작품 속에서 물론 생각이 많아지는 작품일 수도 있죠. 예. 근데 그 생각이 많아진다면 그걸로 저는, 어, 성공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 생각하는 순간 여러분들이, 어, 자신의 내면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순간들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저는 그걸로 만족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어, 같이 갈래? 라고 말을, 말을 건네줄 수 있는 친구가 분명히 곁에 있을 겁니다. 없다면 제가 되어드릴게요. 그러니까 항상 삶을 살아갈 때, 어, 희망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타오르는 어둠 속에서에서
타오르는 희망 속으로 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음, 용맹하게 잘 차근차근 헤쳐나갈 테니까 저희 같이 잘 살다가 잘 뭐 행복하게. <laughs> 아, 웃으니까 좋다. 아, 좀 웃고 싶었어요 사실. 예, 아무튼 지금까지 뮤지컬 타오르는 어둠 속에서 아직 한 해가 남았는데, 한 회차가 남았는데 어, 지금까지 관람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건강하시고 A형 독감 조-, 조심하시고 그리고 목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따뜻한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즐거운 연말 보내세요.
마지막으로 이진혁 배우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타오르는 어둠 속에서에서 이번 공연이 막공일 줄 알았던 미겔린 이진혁입니다. 예, 뭐 음, 저도 뭐 이제 또 감사한 분들께는 또 따로 찾아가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아까 뭐 재호가 했던 말대로 이 작품이 되게 어, 하는 사람도 그렇고 보는 사람도 그렇고 되게 많은 생각이 들게 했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생각이 뭐다라고 참 말하기는 어렵게 되게 여러 생각들이 다가왔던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무엇보다 이렇게 여러분들을 바라볼 수 있음에 너무 감사한 순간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뒤에 공연 하나 더 남았으니까 <laughs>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어, 다들 꼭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열심히 준비하고 열심히 달려왔는데 또 이렇게 마지막을 함께하지 못한 우리 성재 빨리 쾌차하길 바랄게. <laughs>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다음으로는 사, 단체 사진을 찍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센터에 오늘 막공을 마치신 분들 위주로 이렇게 둘러서 이쁘게 서주시면
와. 아,
아니요.
감사하겠습니다.
앉을 수 있어요.
네, 앞으로 나오시면 아유, 그 앞에 나가면 너무 안 보일 것 같아서.
아, 여기요? 아, 이렇게.
아, 그래요?
아, 아.
어, 앉는 게 편하세요?
조명이 안 맞나?
아, <laughs> 조명 받아?
아, 조명.
<laughs> 지금 좋았습니다.
조명이 살짝 위쪽에 있으니까 생각보다 고개를 들어주셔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살짝 수그리고.
이렇게 해서
다 나오시나요?
자, 정면 먼저
아, 이렇게. 어, 어.
정면 먼저 봐주겠습니다. 자, 정면. 자, 살짝 왼쪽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왼쪽이요?
왼쪽, 네, 왼쪽, 왼쪽.
살짝이요, 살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살짝 또 다시 오른쪽.
살짝 더.
네, 왼쪽. 자, 다시 마지막으로 정면 박장대소로 한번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아이고.
<laughs>
사진 예쁘게 나왔, 나왔나요? 네.
나왔을 것 같습니다.
나왔나요? 아쉽지만 저희는 마지막 한 회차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끝까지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관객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이상으로 무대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